그 토라, 토라를 지난주에 우리가 그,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 토라라는 게요, 사실은 그 성서 중에 성서이기도 하고, 그리고 유대인들에게는 이게 예언서나 다른 것보다도 이 토라가 그들의 율법의 중심이기도 하고 생활의 중심이고 모든 삶의 기준이에요. 어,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요 토라라는 게, 어, 언제 그러면은 이 모세 오경이 말이죠. 모세 오경이 언제 생겼느냐? 그러면은 우리가 창세기부터 이렇게 민수기까지 공부해 보면은 창세기가 제일 중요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이게 하나의 큰 그 율법서의 관점에서 보면 창세기는요. 창세기는 이제 서론이에요. 서론이 되고 본론이 뭐냐면은 출애굽, 출애굽과 레위기와 민수기가 이게 본론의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결론이 뭐냐면은 신명기예요. 신명기가 이제 결론, 그 토라의 끝이에요. 그래서 이 출레민 요 네, 어, 이게 세 책이 이제 본론이 되는데, 여기서 아, 이거죠. 그러면은 이 율법이라고 하는 게, 이 토라라는 게 어떤 역사적인 배경에서 나왔느냐 했을 때 이게 바로 출애굽이라고 하는 역사적인 배경, 이게 사십 년짜리 역사예요. 사십 년짜리의 아주 응축된 역사 속에서 이게 이제 토라가 나왔는데, 어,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법전인데 육백십삼 가지 법전인데 법전만 쭉 일, 이, 삼, 사 기록되어 있지 않고 이게 어떻게 이야기와 같이 들어와 있느냐, 이게 같이 섞였단 말이죠. 그 제가 저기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하나 딱 있어요. 그러니까 뭐 많이 여행을 못 해봤지만 그 미국에 있을 때 그 잠깐 이 년 살면서 어 가서 공부하러 갔겠어요? 놀러 갔겠어요? 예, 가서 여행 다니는 것밖에 남는 게 없잖아요. 공부는 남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 제가 그 오, 오, 오천 불짜리, 아니야, 사천 불인가? 오천 불짜리 그 저 캠리 이천 년식 사가지고 그걸로 삼천육백 마일을 돌아다녔어요. 어, 그리고 그 팔 때 제가 삼천육백 마일이나 탔다고 그만큼 좋은 차라고 막 자랑하면서 했더니 이틀 만에 나갔는데, 그 차를 타고 돌아다니면서 미국 여행을 하면서 느낀 게 하나 있어요.
온갖 그 그랜드 캐년 무슨 뭐 아니 그 캐년이 맞죠. 그 그래 그랜드 서클이라고 하잖아요. 다 가면서 느낀 게 아, 미국은 자연밖에 없구나. 자연밖에 없구나. 이게 자연밖에. 이게 유럽으로 가면은 아마 저기에 수도원 있었을 거고 저기에 뭐가 있었을 거고 저기에 저 암반석 속에 무슨 뭐, 뭐 옛날 그런 게 있었을 텐데 미국은 자연밖에 없어요. 근데 유럽을 가면 거기에 뭐가 있어요? 그 자연에 메테오라, 메테오라 그 그리스 <laughs> 거기에, 거기에 수도원이 있잖아요.
예.
이게 뭐예요? 역사가 있어요. 역사가. 역사가 있다고요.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어디가 더 재밌을까요?
유럽.
유럽의 여행이 훨씬 더 재밌어요. 미국 여행은 재미 하나도 없어요. 그냥 뭐 자연, 어, 아름답네, 멋있네, 이것뿐이지. 근데 유럽은 그 속에 역사가 있으니까 거기에 스토리가 있어요. 메테오라 속에 그 그리스 정교의 수도원에 있어갖고 터키의 그 전쟁 속에서 피해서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 그 절벽 위에다가 수도원을 지어놓으라. 그 스토리가 있고, 그러니까 재미있는 거예요. 바로 이 모세 오경 이 토라라는 게 뭐냐면은 바로, 어, 이게 소위 말해서 자연과 역사가 같이 있으면 여행이 재미있듯이 법전과 이야기가 역사가 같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계명을 지키다 못, 못 지킨 역사들, 또 지켜낸 역사들, 이게 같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출애굽의 역사 속에서 이제 쓰여진 건데, 그 다음에 이 배경이 그런 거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모세가 썼지 않습니까? 모세가 썼다라는 게 일단 기본적인 그거예요. 기본적인 그 이제, 이제 우리가 보통 모세 오경이라고 하니까. 근데 이것이 편집되고 또 나중에 또 재편집되고 해서 이 모세 오경 토라라는 게 이렇게 딱 확정됐을 때가 언제냐면은 바로 바벨론 포로 때예요. 바벨론 포로 때, 이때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거예요. 나라를 빼앗기고 자기들이 남의 나라 가서 칠십 년을 고생하면서 크게 깨달은 게 뭐냐면은 성전이 무너졌어요. 두 번째, 나라를 잃었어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이 사람들이 뭐냐면 정체성의 상실감이 오는 거예요. 칠십 년이면은 두 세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세대 애들은 우리가 어느 나라 사람이에요? 이러고 앉아있어요. 그때 에스라라고 하는 학자 겸 제사장이 등장해서 이 사람이 만들어낸 게 뭐냐면은 이 모세오경 토라를 회복시킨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민족은, 우리 민족이 어떤 사람인가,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인가, 그리고 인간이라는 게 뭔가라는 것을 정립해주기 위해서 이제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면서 한 게 이게 토라인데, 그래서 이 토라는 볼 때 기독교적인 관점에서도 봐야 되지만 유대인들이 나라를 잃어서 고생하면서 자기들이 우리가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을, 어, 거기서 적어낸 게 이게 이제 토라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바로 뭐가 있냐면 이 세상은 어떻게 생겨났는가, 그 다음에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원래 무엇인가, 그 다음에 사회라는 게 뭔가? 가족이라는 게 뭔가? 그 다음에 인간의 죄라는 게 뭔가? 이런 것. 그 다음에 이스라엘 민족은 어떻게 시작되었는가? 이런 것부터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그걸 어디서 나오냐면은 오늘 잠깐 공부할 창세기. 창세기에서 이제 그거를 서론으로 이제 설명을 해줘요. 뭐냐면 첫째가 어, 이 우주 만물은 어떻게 생겼는가? 첫째. 만물의 기원은 무엇인가? 두 번째는 뭐겠어요? 인간은 어디서 왔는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뭐겠습니까? 세 번째가 인간의 사회는 이게 뭐예요? 에덴 동산. 사회는 어떤 것이, 어떻게, 어떤 것인가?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겠어요? 인간의 죄라고 하는 것이 어디서 왔는가? 이거를 어, 창세기에서 묻는데 그게 바로 일 장, 이 장, 삼 장. 삼 장. 요까지. 요까지. 그래서 오늘 잠깐 우리가 볼 내용이 바로 이 내용이에요. 토라에서는 인간이라고 하는 그 우주 만물은 첫째, 아니, 그 창세기 오늘 공부하실 내용인데 창세기 일, 이, 삼 장이거든요. 간단히 말씀. 여기서 이제 이, 이 성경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뭐냐면 우주 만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해요. 선언해요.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우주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거예요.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만드셨다. 그러면은 이 창조한 우주 만물을 어떻게 만드셨는가? 말씀으로 만드셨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단어들이 다 나와요. 이게 하나님, 창조, 말씀. 그 다음에 어떻게 만드셨는가? 종류대로 나누었다. 이거를 그렇게 쭉 쪼갰다라는 거죠. 이렇게 우주 만물을 쪼개서 어, 창조를 하셨다. 만물의 기원. 이거를 창세기 일 장에서 쭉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누가 뭐라 그래도 우주 만물의 기원은 하나님이다. 이거를 처음 얘기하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 한번 누가 읽어보시겠어요? 그 하세요? 뭐죠? 태초에 하나님이잖아요. 주어를 하나님으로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의 첫 스타트 자체를 하나님이 이렇게 놔요. 태초에 하나님. 그래서 이 주, 주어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이 그래서 이제 이게 기독교가 기본적으로 신본주의라는 게 그거죠. 하나님 주도라는 거예요. 하나님 주도. 첫 단어 자체가 하나님, 하나님이에요. 인간이, 인간이 하나님에서 태, 태초에 창조되었습니다. 이렇게 쓰지 않아요. 아니고 주어가 자체가 하나님이에요. 그래서 인본주의냐 신본주의냐 그랬을 때 이 토라는 철저하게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드렸잖아요. 이 토라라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거다. 인간에게 던져준 거다. 이게 던져주다라는 게 계시거든요. 계시. 이런 만물의 기원이 하나님께로 왔다. 두 번째, 아, 그럼 인간은 어떤 기원을 갖고 있느냐? 이, 인간은 여기서 아주 중요한 단어가 나와요. 뭐냐면은 인간 또한 하나님의 형상이란 말이 나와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아유, 이게 신학교 때요. 이, 이, 이거가, 이, 이거가 참 중요한 신학적인 주제예요. 하나님의 형상이 뭐냐? 그래서 뭐 하나님의 형상이, 하나님의 형상이 그럼 뭐 저 제우스 같이 생긴 형상이냐, 무슨 형상이냐, 막 말도 많고 그런데 이게 Imago Dei라, image of Dei, 하나님, image of God, 하나님의 이미지를 인간에게 넣었다. 하나님의 형상. 이 말이 이 말 속에 똑같이 지금 담겨 있는 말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다라는 게 에, 있으면서 어 그럼 하나님의 형상이 어 뭐냐? 인간 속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형상이 이게 들어있다는 거죠. 근데 이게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뭐라고 하냐면 이 아담을 만들 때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어, 흙에다가 생기를 넣더라. 이게 그러니까 재료 자체가 흙재료인데 거기에다가 하나님의 생기를 넣더라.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더라. 그러니까 인간이라는 건 뭐냐? 신적인 존재다. 엄청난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른 고대 근동 그 사회에서 인간에 대해서 말할 때 이렇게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성경의 토라에서는 인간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존재다. 이거예요. 이게 대단한. 그래서 저번에 제가 그랬잖아요. 모든 법을 만들 때 토라의 그 정신을 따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만큼 위대하고 존엄한 존재라는 게 이 단어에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아무리 쪼무레기 같은 흙덩어리여도 그 속에 제 속에는 하나님 들어있어. 이러는 거죠. 그래서 살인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도둑질할 수 없는 거고, 그래서 그 사람에게 함부로 생명을 취할 수 없는 이유가 그 사람 속에 하나님 들어있기 때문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람을 죽이면 내가 감옥 가니까 사람을 죽인다, 이게 무서워서 그러지만 근본적으로 유대교 토라에서는 인간은 하나님 같은 존재다. 이걸 선언하고 들어가니까 인간 존엄 사상이 없어요. 미국의 서구 사상, 서구의 모든 교과서에 윤리책에 인간 존엄 사상 나오잖아요. 인간의, 인간은 존엄합니다. 이게 어디서 나냐면 여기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그 사람들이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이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가르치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인간은 존엄합니다라고 말하는데 이 껍데기 같은 존엄이라는 말은 원래 하나님이 들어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신이라고 하지 않았느냐. 이렇게까지 이해하시죠. 그러니까 인간은 신적인 존재다. 그러니까 훅 불면 날아갈 존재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그 형상이 들어있는 존재다. 이걸 이제 분명히 넘어가죠. 그 다음에 이 인간, 이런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셨고 하나님의 에너지를 주셨고 어, 그리고 인간에게 준 가장 좋은 그게 있어요. 그 권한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창세기 보면은 인간에게 준 하나님의 좋은 권한, 능력을 하나 주셨어요. 뭘까요? 땅 파는 능력, 돈 버는 능력 이런 거 말고. <laughs> 뭘까요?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명령한 게 하나 있죠. 예? 명령한 게 있죠. 딱 인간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 쫙, 예, 정신 차린 인간에게 한마디 한 게 있죠. 예? 그렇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죠. 생육하고 번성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에게 어, 생육하고 번성하고 그리고 스스로 쭉 그런 그 복을 주신 다음에 그리고 하나 준 권한이 있어요. 생육하고 번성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뭐가 줘야 될 거 아니에요. <laughs> 야, 너 열심히 살아, 잘 살아 이래놓고는 그냥 보내면 안 되잖아요. 뭔가 도구를 줘야 되잖아요. 도구. 그 도구가 뭔지 아세요? 만물의 이름 짓기. 이름 짓는 능력, 이름 짓는 권한을 줬어요. 이름, 너는 새, 너는 호랑이, 너는 뭐. 이게 네이밍을 할 수 있는다는 게 뭐예요? 권력이죠. 권력. 인간에게 준 권력이죠. 너는 이름이 뭐야? 너는 이것이야. 이걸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뭐냐면은 하나님이 말씀으로 해야 있으라, 달아 생겨라 이렇게 말씀으로 할 때 하나님의 이게 말씀의 능력이잖아요. 근데 요 말씀의 능력을 인간에게도 똑같이 줬다는 거예요. 그래서 네이밍하는 만물의 이름을 네가 지어라. 그래서 만일에 그렇지 않았으면 <laughs> 아마 사자들이나 호랑이들이 우리한테 따질 거예요. 왜 니네가 함부로 이름 짓냐고. 우리가 알아서 지을 텐데. 근데 이걸 인간에게 네이밍할 수 있는 걸 줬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최초의 에, 이게 이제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생각한 거예요. 인간은 어디서 왔는가? 만물은 어디서 왔는가? 어, 그 다음에 도대체 인간이 사는 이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인가? 그랬을 때 그 제시한 게 에덴 동산이잖아요. 에덴 동산을 세 번째로 최초의 사회의 모습을 쭉 얘기해 주는데 여기에 보면 아주 중요한 단초가 나오는데 여기에 에, 이거 나오죠. 에덴 동산에서 일단은 아름다웠더라. 매우 아름다운, 아름다웠고 그 다음에 풍요로웠고 굉장히 풍요로웠고, 그 다음에 생명이 있었고, 생명이 있었고, 그리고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었고, 그러나 동시에 아무거나 먹어서는 안 되는 정의라는 게 있었고, 이런 게 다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에덴 동산 이야기 들으면 그냥 대충 듣는 것 같지만, 거기서 어 이게 에, 일종의 유대인들에게는 자기네 텍스트잖아요. 그래서 도대체 하나님이 만든 최초의 이 사회라는 게 어떤 사회인가? 중요한 가치, 자유와 정의, 자유와 정의, 평화, 풍요로움, 이런 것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근데 이걸 이제 망치잖아요. 그러니까 자유로움과 함께 지켜야 할 룰이 있어야 하는 것이 일단 하나님이 주신 사회인데, 이게 깨어지는 것이 바로 이제 네 번째, 바로 인간에게는 죄라고 하는 것. 그래서 이 에, 토라 속에는 어, 인간을 하나님이 신적인 존재로 만들었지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인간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자유 속에서 죄라는 것이 이제 나왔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죄에 대해서는 아주 창세기 삼 장에서 너무나도 자세하게 나와요. 간단하게 그냥 언급을 하, 한다면 그냥 이런 거죠. 뭐 뱀이라는 게 있더라. 그러니까 이게 뱀이라는 게, 어, 뱀이 없었으면 뭐냐면 사람이 스스로 죄를 짓는 것도 있지만 뱀이라고 하는 제삼의 존재가 있다라는 게 이 기독교적인 전통인 거예요. 우리는 사탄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걸 믿어요. 그리고 우리가 아무리 잘해도 잘하게 못하게 하는 존재가 있다라는 거, 사탄이 있다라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뱀이라고 벌써 창세기 삼 장에 탁 표시를 했죠. 하고, 어, 이 뱀이라는 게 어떻게 오느냐? 도전하고 유혹한다. 그래서 이 유혹이라는 게 죄의 시작이다. 유혹이라는 게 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여기 보면 이 죄의 쭉 요소들이 나오는데, 거짓말. 야, 이거 먹지 말래니? 아니야, 먹는데 뭐, 이건 뭐 먹으면 죽을지도 몰라. 이렇게 왜곡하고 거짓말이 나오고. 그 다음에, 어, 너가 결코 죽지 않는다. 그 말을 듣는 순간, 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될 거야 라고 했을 때 이 욕망, 인간의 욕망이라는 게 막 꿈틀거리는, 그래서 욕망이라는 단어가 나오죠. 어, 그 다음에 결코 죽지 않는다. 뱀에 교만, 교만이라는 게 나옵니다. 어, 그 다음에 육 절에 보시면은 딱 그 말을 듣고 이걸 보니까, 보니까 이게 갑자기 엄청나게 맛있게, 맛있는 과일처럼 보이고 지혜롭게 될 만큼 이 세계관이 확 뒤집히죠. 그래서 사람이 어떤 말을 듣냐에 따라서 보는 눈이 확 달라지죠. 아, 그래서 여러분 <laughs> 누군가에 대해서 누군가를 만나서 판단할 때 누군가가 이 사람에게 얘기해 주는 그 말을 듣는 게 좋을 때도 있고 안 듣는 게 좋을 때도 있죠. 부정적으로 얘기하면 어때요? 이상하게 보이는 거고, 긍정적으로 얘기하면 좋게 보이는 거고. 이게 참 이 어떤 말을 듣느냐가 참 무서운 거고. 그리고 이제 이 삼 장에서 이 죄의 본질을 쭉 얘기해 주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공범, 공범. 그 다음에 죄의 전염. 이 하와가 절대 혼자 죄를 짓지 않죠. 죄는 항상 같이 짓고 싶어하고, 그 다음에 퍼뜨리고 싶어하고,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죄를 지었을 때 부끄러움, 수치, 그 다음에 은폐, 그 다음에 이 죄가 드러났을 때 그럼 어떻게 하느냐? <laughs> 드러났을 때 부정, 부정, 그 다음에 전가, 남에게 책임 떠돌리는 거. 이 인간이 갖고 있는 모든 죄적인 본성이 다 드러나잖아요. 그 다음에 죄를 지었을 때 감정은 두려움, 회피, 숨지 않습니까? 아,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죄의 끝은 심판, 처벌, 쫓겨남. 이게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 나오고, 그리고 에덴 동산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게 마지막 이십일 절이죠. 회복, 구원, 옷 입혀주는 거. 우리는 여기서 쫓겨난 것만 알아요. 그런데 어떠한 죄도 다 하나님께서 양을 잡아서 옷을 입혔다라는 이, 이 장면을 꼭 기억해야 되죠. 죄라는 것은 다 덮여질 수 있다. 하나님께서 다 덮여져, 쫓겨나더라도. 그래서 이제 이 지금, 지금 말씀 여러 개 얘기를 간단하게 얘기했지만 죄의 본질이 창세기 삼 장에 다 들어있어요. 다 들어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해서 유대인들은, 어, 이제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만물의 근원, 인간의 근원, 그다음에 사회의 근원, 그리고 인간의 죄의 근원이 어떻게 비롯됐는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는 걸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뭘 생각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세상의 말을 듣고 유혹에 빠져서 나라를 잃고 지금 바벨론에 끌려와서 노예가 돼서 고생고생하는 자기들의 모습을 매칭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어 주셨는데 우리가 세상의 뱀의 꾀임을 받아서 나라 잃고 민족 잃고 성전 잃고 지금 이렇게 바벨론에 끌려와서 살고 있다라는 것을 가르치는 거죠. 지금 너희가 하나님을 떠났을 때 어떤 비극이 오는가, 이거를. 그래서 일단은 이제 첫 삼 장까지 오늘 말씀드렸고요. 어, 이제 다음 주에는 이게 이렇습니다. 창세기는 딱 세 덩어리로 보시면 돼요. 창세기는 뭐, 토라의 서론인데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이게 아주 그냥 그 에덴 동산에서 있었던 이야기예요. 그 다음에 사 장부터 십일 장까지. 이거를 원역사라고 해요. 원역사. 노아가 나오고 가인, 아벨 나오고 이러잖아요. 원역사, 죄의 역사 나오고, 그 다음에 십이 장부터 오십 장까지가 이게 이스라엘 민족의 시작의 역사예요. 바로 아브라함이 등장. 네 명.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 네 사람의 족장을 우리가 간단하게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네 사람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자 하는가. 이게 우리는 그냥 옛날에는 그냥 이제 뭐 아브라함이 뭐 믿음이 어땠다, 뭐 이삭이 어땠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래서 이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은 진짜 역, 자기네 역사는 이 십이 장부터고, 이전에는 근본적인 인간의 역사에 대한 얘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바로 일 장에서부터 삼 장, 만물, 사회, 인간, 죄 얘기하고, 다음 주부터는 어 이제 가인부터 시작되는 그 원역사의 이 죄의 역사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이어지는가, 그거를 간단하게 다음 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끝났습니다.